안녕하세요, 말랑입니다. 저는 팔십이 년생 아들 둘을 키우고 있는 워킹맘이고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렇게 두 번의 바디 프로필을 찍어보았습니다. 최근에 근육질의 몸에 대해 관심이 많아져서인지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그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도 찍었던 바디 프로필은 남편과 함께 찍었고요. 두 번째 바디 프로필은 지인과 함께 찍었습니다. 바디 프로필을 찍을 때 각각의 목적이 달랐는데요. 첫 번째는 사진 한 장의 목적이었다면 두 번째는 운동을 제대로 한번 해보는 게 목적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첫 번째와 두 번째 끝나고 나서 저의 행보가 많이 달랐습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풀어볼게요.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 저는 첫 번째 찍었을 때 사진 한 장만을 위해 극단적으로 식단을 조절했었어요. 그러다 보니 오히려 바디 프로필을 찍고 나서 먹고 싶은 음식을 찾아서 먹느라 오히려 식단이 더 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끝나고 나서 요요가 좀 왔습니다. 두 번째 찍었을 때는 운동을 꾸준히 하는 그 행위 자체가 목적이었어요. 운동을 하면 좋은 건 아는데 운동하러 가는 게 너무 싫다 보니까 할 수 있는 환경을 의도적으로 만든 거죠. 그리고 어느 정도는 먹어가면서 운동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끝나고 나서 입 터짐이 절했습니다. 그래서 사진 한 장을 위해 찍으려신 분들께는 비추, 하지만 건강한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 습관을 가져가시는 분께, 수단으로 쓰시는 분들께는 추천드립니다. 경험이라 생각하고 찍어보시길 추천드려요. 일단 바디 프로필이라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 했던 운동보다 더 강한 운동을 할 수 있게 동기부여를 해주고요. 디데이가 있는 도전이기 때문에 도전을 해보고 이뤄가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바디 프로필이라는 목표 덕분에 식사를 할 때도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되고요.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음으로써 내가 그동안 무심결에 해왔던 배달 음식을 시켜 먹는 게 내 몸에 얼마나 안 좋은지 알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배달 음식을 먹지 않게 되면서부터 담백한 음식의 재료 고유의 맛을 훼손하지 않는 수준에서 요리를 하게 되고 집에서 해먹는 음식들도 조금 간단하게 바뀌었어요. 돼지갈비보다는 목살구이 이런 식으로 말이죠. 처음 바디 프로필 찍을 때는 식단을 어떻게 구성해야 하는지 몰라서 유튜브에 이민티비님의 식단을 그대로 참조하면서 하루에 네 끼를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했어요. 회사 다닐 때 도시락 싸갖고 다니면서 엄청 외롭게 혼자 식사를 했고요. 물론 도시락을 싸갖고 다녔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음식의 유혹에서는 벗어날 수 있었는데 식단을 고구마, 닭가슴살, 야채만 먹으면서 다른 음식을 먹고 싶은 욕구가 엄청나게 쌓이다 보니까 바디 프로필 끝나고 나서 한 한 달간은 입 터져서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네 끼 중에 한 끼는 일반식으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히려 삼 개월 다이어트를 하면서 막판에 먹은 게 없으니까 몸에 힘이 없어서 운동을 더 못하겠더라고요. 전 처음에는 백 일, 두 번째는 오십 일로 해봤는데요. 백 일은 솔직히 너무 길더라고요. 차라리 일 년에 오십 일씩 두 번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아이를 키우면서 바쁘면 대충 먹는 안 좋은 습관이 다시 조금씩 생겨나더라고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은 짧은 다이어트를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야 덜 느슨해질 것 같아요. 다시 찍을 의향 있, 있냐고요? 네, 그렇습니다.
바디 프로필을 찍을 때 절대 혼자서 도전하지 마세요. 혼자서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저는 진짜 의지박약이라 혼자 했다면 두 번 다 만족스러울 만한 결과를 받지 못했을 것 같아요. 특히 첫 번째 바디 프로필을 찍을 땐 남편과 함께 찍었었는데 함께 사는 사람이랑 같이 식단을 조절하니 힘든 시간을 잘 견딜 수 있었어요. 아무리 의지가 강한 사람이라도 앞에서 치킨이나 먹, 맥주를 먹고 있으면 못 견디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같이 사는 사람을 한번 같이 끌어들여 찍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가족끼리 함께 하기로 한 가족여행이 코로나 때문에 취소되면서 어쩔 수 없이 뭔가를 기념하기 위해서 바디 프로필을 찍게 되었거든요. 결혼기념일을 기념하기 위해 바디 프로필 찍게 된 사람 접니다. <laughs> 힘든 시간을 함께 견디다 보니 전우애가 생겼다고나 할까요? 지금은 함께 헬스장도 가고 다른 운동도 같이 즐-, 즐기게 되면서 취미를 공유하는 사이가 되었어요. 최소 하루에 운동 시간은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확보가 돼야 되는데 그 시간을 확보하는 게 가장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다섯 시에 일어나서 운동을 하고 아이를 챙기고 출근하고 회사 점심시간을 활용하면서 시간을 쪼개서 운동을 했습니다. 아침에는 주로 유산소 운동을 했고 점심시간에는 근육 운동을 하면서 유산소 운동과 근육 운동의 비율을 오 대 오 정도로 운동을 했어요. 아무래도 처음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근육을 만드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피티 받는 걸 추천드려요. 피티는 주 이 회 정도가 좋은 것 같고요. 나머지 삼, 사 일은 피티 때 배운 걸 복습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피티만 받아서는 계속 피티 트레이너 쌤이 있을 때만 운동을 하는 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피티 받는 시간 외에 꼭 내가 혼자 운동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배운 걸 복습을 해야 트레이너 선생님 없이도 혼자 운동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바디 프로필을 수단으로 생각하라고 운동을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바디 프로필 자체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돼요. 혹시 바디 프로필에 대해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운동으로 나를 가꾸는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